종합문제 17번 2016년 국가직에서 출제가 됐던 자료 분석 문제입니다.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내용 잘 볼게요. A국의 빈곤율 변화래요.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모든 가구의 구성원 수는 동일하기 때문에 가구 수의 크기나 인구 수의 크기 비교를 동시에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2000년에 절대적 빈곤율과 상대적 빈곤율 보고 있어요. 절대적 빈곤율은 다 아시는 것처럼 최저생계비 미만. 상대적 빈곤율은 지금 보시는 중위소득의 50%로 측정하게 되죠. 그래서 지금 이때처럼 절대적 빈곤율이 상대적 빈곤율보다 크다. 이 얘기는 최저생계비와 중위소득의 2분의 1 비교했을 때 얘가 크다는 얘기고요. 두 개 동일해요. 최저생계비와 중위소득의 2분의 1이 비슷해요. 여기서는 최저생계비에 비해서 중위소득 2분의 1이 더 크기 때문에 상대적 빈곤이 더 크다는 거 2010년, 12년, 15년 둘 다 나타나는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니은부터 볼게요. 자, 니은 중위소득은 전체 가구의 소득의 평균값이다. 그렇지 않죠. 중위소득은 전체 가구 소득에서 1등부터 100등까지 쭉 줄을 세우는 다음에 가장 가운데에 위치한 50번째, 다시 얘기해서 딱 중간에 위치하는 사람의 소득을 중위소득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요. 이건 평균 소득과는 아예 다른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고요. 2번이에요. 2005년에 기역과 니은의 값이 같대요. 2005년은요. 절대빈곤과 상대빈곤이 동일해요. 그 얘기는 최저생계비와 중위소득 2분의 1이 거의 같은 값이란 얘기죠. 하지만 여기서는 중위소득에만 밑줄 쳐져 있잖아요. 이건 아니거든요. 최저생계비와 중위소득의 값이 같은 게 아니라 최저생계비와 중위소득 2분의 1이 값이 비슷할 가능성이 크다란 얘기죠. 3번이에요. 절대빈곤 가구 수요. 절대빈곤율이요. 현재 줄어들고는 있어요. 하지만 실제 숫자의 감소 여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X가 되고요. 자, 2000년이에요. 절대빈곤이 전체의 7.2%, 상대빈곤이 더 작은 숫자예요. 6.9%이기 때문에 아마 상대빈곤 가구가 절대빈곤 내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. 17번의 정답은 4번이고요. 그렇게 어려운 형태의 자료 분석은 아닌데요. 일단 자료 분석 자체가 좀 사람을 짐 빠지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겁먹지 마시고요. 자료 분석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보시면 쉽게 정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저희 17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.